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. 오늘따라 보고 싶어, 너무나 보고 싶어. 그 카페를 찾아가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. 너를 의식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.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. 너는 내 남자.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
아니 그건 없나? 뭐 저마다 한 번씩 들고 있는 건 없나?
다시 한번 마음 돌려 내게로 돌아와. 오늘따라 보고 싶어, 너무나 보고 싶어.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. 너를 이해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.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. 너는 내 남자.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 너를 의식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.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. 너는 내 남자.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 세계로빠샤치료약손 가수님이 유튜브에 올리려고 불렀습니다. 사랑합니다.
너는 내 남자.